정말 이제 분노밖에 느껴지지 않는다. 위안부 문제나 독도 문제, 레이더 조사 문제, 처리수 방출 문제, 징용공 문제 시작, 한국의 일본에 대한 반일 행위는 모두 우기기로 모두 일본에 대한 열등감과 거짓말을 해도 일본에게 보상받고 싶다고 하는 감정에서 출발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 생각, 행동은 지금도 변하지 않는다. 하지만 왜 이 정도까지 일본이 일방적으로 양보해야 하는가? 일본 국회의원에게는 정말 일본이 존엄과 이익을 지키는 마음이 없다고 밖에 생각되지 않는다. 어쨌든 분노밖에 느껴지지 않는다.
일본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뜨거운 일본의 현지 반응을 보기 전에 어떻게 된 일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한일 통화스와프가 팔 년 만에 재개됐습니다. 전문가들은 한일 통화스와프가 최종 체결될 경우 당장 하반기 환율이나 수출 국면에 영향을 미치기는 어렵지만 장기적인 측면에서 외환시장의 보험 내지는 마이너스 통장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예상했는데요. 한일 통화 스와프는 대한민국과 일본 사이의 통화 스와프, 환율 스왑을 의미합니다. 통화 스와프는 두 국가 간의 통화 거래를 지원하고 금융 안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중앙은행이 시행하는 정책입니다. 통화 스와프는 일시적으로 통화를 교환하는 계약으로 국가 간의 통화 자금 부족 문제나 외환시장의 불안정성 등을 해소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스와프는 상호 동의에 따라 예금 금리 기간 상환 조건 등이 결정되며 금융시장의 안정성을 제공하고 자금 유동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계약 규모는 백억 달러, 계약 기간은 삼 년입니다. 한국 원화를 일본이 가진 달러화로, 일본 엔화를 한국이 가진 달러화로 교환하는 전액 달러 베이스 방식이 채택된 것이죠. 이에 비상시 일본의 원화를 맡기고 달러를 빌려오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한국은 일본과 이천일 년에 처음으로 이십억 달러 규모 통화 스와프 계약을 맺었는데요. 이천십칠 년 부산에 위안부 소녀상이 설치된 것을 빌미로 일본 측이 일방적으로 중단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통화 스와프 협정이 체결되며 팔 년 만에 재개된 것이죠. 이에 대한 일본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확실히 통화스왑 협정은 일본에 있어서 아무것도 얻는 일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사이 나쁜 것도 문제입니다만 한국과 너무 가까워지는 것도 문제라고는 생각해요. 일본 정부는 기본적으로 태평양 전쟁에서 중국과 한반도에 힘든 폐를 끼쳤다는 의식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한국에는 전후 배상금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법에서는 완전히 전후 보상은 끝났을 것인데 일본 정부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계속된 사과와 지원금 등을 지불해 온 것입니다. 일본에게는 얼마든지 취할 수 있다고 한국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안 되는 점 같습니다. 한국은 일본에게 얻을 수 없다면 개인의 보상위안부, 징용공 등 또는 일본의 역사인식이 잘못되었다든가 라고 이 차적으로 말을 붙여서 양국의 관계를 나쁘게 해온 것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보상금을 지불했던 지난 정권들의 잘못입니다. 정말 이제 분노밖에 느껴지지 않는다. 위안부 문제나 독도 문제, 레이더 조사 문제, 처리수 방출 문제, 징용공 문제 시작, 한국의 일본에 대한 반일 행위는 모두 우기기로 모두 일본에 대한 열등감과 거짓말을 해도 일본에게 보상받고 싶다고 하는 감정에서 출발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 생각, 행동은 지금도 변하지 않는다. 하지만 왜 이 정도까지 일본이 일방적으로 양보해야 하는가? 일본 국회의원에게는 정말 일본이 존엄과 이익을 지키는 마음이 없다고 밖에 생각되지 않는다. 어쨌든 분노밖에 느껴지지 않는다. 한일 스왑 협정 두고 약 일조 엔에 이르는 거액 자금은 말하자면 한국에 대한 사실상 금융 지원으로 만일 반환 불능이 된 경우에는 최종적으로는 그냥 공짜로 주기로 하는 것이 아닐까. 일본이 금융 불안이 되는 것은 현재로서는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이 협정은 상무협정이 아니다. 왜 일본은 한국에 대해 친절한 것인가? 다른 이야기이지만 과거의 한일 공동개최 월드컵 축구 때 서울 경기장의 건설 자금의 대금의 반환은 그 후 어떻게 된 것인가? 돈은 받은 것인지 검증해 주었으면 한다. 어린 시절부터 교육의 효과는 크다. 반일 교육을 계속하고 있는 한국에서는 반일 교육에서의 내용이 진실로 정착하고 있다. 거짓말도 백 번 말하면 진실이 된다는 말이 있듯이 한국에서의 진실을 바꾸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한다. 쉽게 좋은 관계가 완성되지는 않는다. 한일 간에는 여전히 레이저 조사 문제, 불상 반환 문제, 위안부상 설치 문제, 역사 왜곡 등 여러 문제가 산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반성도 보이지 않는 사이에 스왑 협정, 화이트 국복귀 등 너무 이른 소식이 아닐까요? 일본 측이 평소처럼 배신당하는 역사가 반복되지 않는 것을 기원합니다.
일본인들의 현지 댓글 반응을 봤듯이 일본이 한국에게 굉장한 호의를 베푼다고 생각하고 일본은 한일 통화스와프가 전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다릅니다. 일본 입장에서 달러 스와프 형태의 계약을 체결한 배경에는 엔화 가치 평가절하 상황이 있습니다. 엔화는 현재 엔 달러 기준 백사십오 엔 수준으로 연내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달러에 비해 엔화 가치가 큰 폭 절하된 것인데요. 원 엔 재정환율 역시 최근 백 엔당 구백 원 선이 장중 한때 깨졌을 만큼 하락폭이 깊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 중앙은행은 환율을 안정시키고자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일본 재무성은 지난해 사상 최대 규모로 외환시장에 개입해 환율 안정화를 유도했고, 현재 일본 재무장관은 과도한 엔화 약세 움직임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는 구두 개입에도 나선 상태입니다. 따라서 한국과 일본의 통화스와프는 일본이 원해서 했다는 것이 더 큰 이유이죠. 하지만 대다수의 일본 국민들은 이 같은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한 채 친절한 일본이다, 한국한테 너무 잘해주는 것이 아니냐, 이런 말만 하고 있고 추천수도 엄청 많이 받고 있네요. 해당 기사에는 이례적으로 약 천오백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일본 기사에서 천오백 개라는 댓글 수는 엄청나게 많은 댓글입니다. 그만큼 일본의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사실 진실은 외환시장이 극단적 스트레스를 받게 될 경우 달러 스와프는 일본의 엔화 방어를 위한 보험의 성격이었던 것이죠. 오히려 한국이 일본에게 친절함을 베풀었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가짜 정보, 가짜 뉴스가 아닌 진짜 해외 반응을 보여드립니다. 더 이상 조작된 정보에 현혹되지 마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빠르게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